밀리냐 이거? 아, 밀렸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가. leash 안하고 bottom bush에 숨어있는 게 meta냐고요? 뭐 그런 게 meta라고 하긴 딱히 그런데, 그러면 jungler분이 bottom gank을 오실 건가요? 아니면 저희가 먼저 그냥 bottom에 있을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그냥 아 그냥 bottom에 먼저 가 있으신 게 나을 것 같아요 라는 그런 상황이 훨씬 많이 나와서. 잠깐만요. 우리 이렐리아 장인 이렐 뺏겼네. 뭐 서로 뭐 이렐 장인이냐 근데. 아 근데 십일이면 모랑을 가고 싶긴 한데, 아 나 모랑트리 안 갈 건데 이번 판. 아하하. 미포요? 미포 그냥 진짜 무조건 성공. 무조건 성공이야 그냥. bottom 저거 먹어도 스펠 먹으면 이기기 빡세냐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그건 좀 약간 말해, 그것도 좀, 그것도 너무 조합이 여러 개잖아요. 그래서 <laughs> 뭐 이지카르마 대 뭐 좀 찐따 뭐 브라운 뭐 이런 거면은, 야야야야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왜 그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이라면 항상 망치로 오는 거를 항상 생각해. 평타 더 치고 싶었는데 참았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씨발. 아 욕심냈다. 아 욕심냈다. 너무 욕심냈다. 너무 욕심냈다. 아. 근데 이거 욕심내야 돼. 아니 얘가 궁금하게 했잖아 나를. 난 욕심낼 수밖에 없었어. 아 근데 full spell 빠졌네. 아 나 씨발. 아 근데 아 이거 손가락 두꺼워가지고 D까지 같이 눌렀네. 슈발. 이 stack, 삼 stack, 사 stack.
First Blood.
아 근데 알리여가지고 이거 오 stack 못 쌓겠네.
적 double kill.
아 stack 잘 쌓고, 어 예? Double kill이요? 근데 알리여서 선push 하는 건 힘들긴 해. 그래 뭐 이렇게 유기한 정도 하면 좋지. Moving?
<clears throat> 아, 스펠이라도 있으면 좀 깡 좀 부려봤을 텐데. 상대 top 미포장인? 어, 그렇네. 공포의 매생이네. 아, 슈발. 십일 피 다 찼네, 이씨. 아, 하나 놓쳤다. 공짜 씨에스였는데. bottom은 그냥 발사대인 거지 뭐. 어. 음. 끝없는 복수다. 먹어줄 거예요? 팅팅팅팅팅팅팅팅팅팅팅팅팅. 너무 아프다. 너무 많이 아프다 이거. 아, 여기 내가 원래 왼쪽 무빙하면 왼쪽 무빙 해야 되는데 왼쪽 각이 더 넓어가지고. 아, 이 둘 다 맞았네.
노력은 인정해주지.
사거리 한다. 아, 이거 풀 없어가지고 나 죽나? 잘못 싸우면은? 아, 씨발, 정글 오면 나 삼 대 삼 나 죽을 것 같은데. 정글러 옆에 있었네요, 그래도. 아, 씨발, 두 개 다 놓쳤네, 슈발.
화살은 궤적에 의구심을 품지 않아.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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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상대 mana 써가지고. 근데 어차피 이제 라인전이 끝나기는 했어요. 상대도 mana 없어가지고. 너무 뻔하게 움직이긴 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둘 다 쳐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춤추지 말라고! 너희 팀 이기고 있다고 춤추기냐 이거? 아, 이거 알리스타면은 진짜 원래 십일을 참교육할 수 있긴 한데, 아, 이거 피 너무 까져 있어가지고 좀 그렇긴 하네. 원래 그냥 싹 참교육해야 되는데. 아, Q도 너무 많이 맞긴 했다. 아, 씨에스 그냥 계속 흐른다, 흘러. 아니, 박히니까 이거. 아, 기분 나빠. 기분 너무 나빠 이거. 라인이 계속 박혀. 이거 풀 스펠 차인가 이거?
아, 씨에스 존나 앞섰는데 원래. 아, 씨발 잘못 쳤다. 아, 사 대 일에 주도권 없으니까 지옥 같긴 하네. 응, 안 갈 거야.
맛봤다.
<clears throat>
그 자체가 냄새.
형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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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얘 얘 좀 얘 좀 얘 좀 이거. 아 씨발, 아니 이거 진짜 아니 나 아 나 더블큐 기분 나쁘게 썼네. 와, 이거 딜교환 개망했어야 되는데 에코도 보이고. 아, 개빡치네 그냥. 아,
바루스.
이렐리아 있었네. 죽자 그냥. 어.
곧 나의 표적이
적에게
아, 근데 이거 앞에서 딜교환 할만 했는데. 아, 이거 그냥 상대 피 다 갈았을 텐데.
제압되었습니다.
우리 살아있잖아. 내 복수를 끝까지 봐야지.
아, 기분 나빠, 기분 나빠, 기기기기 기분이 너무 나빠요. 아, 근데 이거 좀, 아씨, 미드는 풀리긴 했네. bottom dive 와가지고. 아, 근데 야, 이렐리아 뭐야 이거 라인 다 버리면서 다이브가?
인간들이야, 꼭 말을 해야겠다면 그 힘.
아니, 알리스타 딴 데 보고 있었지 않았을까요? 잡을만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야. 예? 못 죽였네. 근데 이거 나도 풀 스펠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라인전 좀 불편하긴 했다. 근데 라인전 할 때 그냥 알리스타가 W 저 십일화 같은 거한테 써줬어도 되지 않나?
모든
아, 내가 조금 더 자신있게 해볼 걸 그랬나? 첫판 이슈로 근데 미니언 너무 많이 놓치긴 했다.
숨어보시지. 노력은 인정해주지.
노력은 인정해주지.
조심해.
어, 라칸이 먼저 오네. 진짜 죽자. 라칸 먼저 오면은 그냥
내 표적에 불과하다.
이거나 먹어라.
이거나 먹어라. 어우, 싸우고 싶어. 어우, 싸우고 싶어. 어우, 싸우고 싶어. 근데 자이라 멀어가지고 싸우면 안 되겠죠 이것도? 아, 아 기분 나빠. 아, 기분 너무 나빠. 기분 너무 나빠. 기분 너무 나빠. 기분 너무 나빠. 기분 너무 나빠.
즐비하리라.
아씨, 알겠어. 안 싸울게. 기분 너무 나빠. 근데 저거는 지우러 가자. <clears throat> 아니요, 알리스타 있어가지고 우리가 이기긴 해 원래.
받아라.
에코가 있긴 하네. 가까이 써야 되네. 도망가. <clears throat> bottom 라인 멀어가지고. 아, 진짜 에코가 그냥 있긴 했네 그냥. <clears throat> 화가 잔뜩 났다고. 아니, 화가 잔뜩 나게 하잖아요. 상대가 상대가 너무 배짱 있게 하잖아. 근데 배짱이 아니라 그냥 에코가 있었네 진짜로.
숨어보시지.
근데 대포라인이어서 큰 손해는 없긴 한데. 화가 나잖아. 화가 나잖아.
구원을 거든.
아, 이거 아니지? 아니지 그거? 그거 아니지 이거? 아예 mana도 없네.
다르키에게 인간이란 난 언제나
뭐 안 되긴 할 것 같은데요?
노력은 인정해주지.
어, 그래. 그거까지가 최대값이긴 해. 아, 나 그냥 이거 씨에스나 먹을걸. 어차피 안 되는 거 알았는데. 자이라 존나 세네 근데?
끝까지 함께, 언제나 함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끝이란 건 없다고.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내가 끊을게, 내가 끊을게. <clears throat> 내가 끊을게, 끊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 어, 잘못 쏜 줄?
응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 근데 정글러 동선 맞게 해야 되는데. 아, 나 이렇게 화가 많지. 아, 이렇게 화 많게 하면 안 되는데. 근데 아, 침착하게 화가, 화를 줄여, 김종인. 아, 상대 스태틱 나왔네. 슈발 개빡치네 이거.
조심해.
내게 인간성은 필요 없다. 그래도 네 내면의 존재
맞짱 까자, 맞짱 까자. 어, 맞짱 까보자 한번. 맞짱 까보자. 음. 너 노스펠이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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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펠이잖아.
이거나 먹어라. 물러서실까?
어, 잠깐만, 보호막 빠졌잖아 이거.
존재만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보호막 빠. 아, 근데 씨발 미드 정글 졌네. 아, 좆됐네. 아, 라카노네. 아, 이씨. <laughs> 씨. 아, 이씨. 아!
보면
예? <laughs> 예? 이걸 죽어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반응을 못해? 아니, 이걸 반응을 못해? 진짜예요?
입니다.
신종 집 빨리 가기 뭐 그런 건가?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이 정도면 어느 정도 마음의 치유가 되긴 하네. 아, 근데 모랑 선체 가도 되나? 음... 아, 공속칼이 그럼 필요 없지 않나? 이거 닌탑에다가. 아, 근데 상대가 노리인 애들이 많아서 선체가도 괜찮긴 하거든요. 구인수 선체야? 모랑 선체는 너무 딜이 없어 보이나? 아니야, 오히려 괜찮나? 공속템이기도 하고 크라켄처럼. 야야야야야야야! 새끼야, 너 뭐해? 안돼 안돼 안돼. 준민 이거 하나, 하나 줄 수 없어. 하나 줄 수 없어. 아깝다. 이렇게 십일회는 도망갈 때 그냥 궁을 써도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네요. <laughs> 죽, 죽고 나서 따봉 날려주기. 개추요. <laughs> 아, 이것도 에코 있어?
굴복하지 않을
적을 처치.
아, 씨발, 에코 위에 안 보이네 이거. 야, 맨날 사려야 돼, 그냥. 그냥 맨날 맨날 사려야 돼. 맨날 그냥 맨날 타워 옆에 박혀 있어야 돼. 공포의 매생이 믿어왔네. 모랑 선체보다 구인수 선체가 승률 좋다고요? 아, 말해주시지 빨리.
지키기 위한 거야.
십일호 미드 갔네. 올라갈게. 기다려. 어, 광전사? 근데 광전사 싸우면은 이 미드 다음 턴을 받기가 힘들어가지고.
그 증오를 느껴라.
예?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오케이, 밀어냈다. 이걸 여기서 먹고 있어? 근데 라칸이 도와주지도 않았어. 뭐야? 팀 매정하긴 하다. 어, 기다려 기다려. 가고 있어요 알리스타 형.
그 어떤
<clears throat> 누굴 봐도 되기는 해. 아, 근데 아칼리 집탄이 너무 못 잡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뚫어주긴 해야겠다. <clears throat> 다시 미드 가고. 조치원 보고 방종이냐고요? 무슨 소리예요 지금.
노력은 인정해줄게.
오늘 스크림 없나요? 그러면은 솔랭 해야지. 뭔 방종이야! 우리 팀 근데 일정 없어? 아, bottom 싸운다. 그거는 적당히 싸우시고.
네 고통은 이미 끝났어. 하지만 증오는 끌어올리고
아칼리 텔 없으니까 주긴 했지 뭐.
일로 오진 않네. 일로 오네. 그래도 매너는 지키는구나 너희. 매너 makes man. 죽이냐 혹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얘도? 이 안 도나?
파괴되었습니다.
이 돌 것 같은데? 오이메! 아칼리 궁이 없어서 존내 아쉽다. 평타 치고 도망가겠다 얘.
제압.
그거야! 에코 맛있디. 너무 맛있어요. 안돼 안돼. <laughs> 움직임이 다 예상이 됩니다 이거. 아쉬워. 아, 개웃기네 이거. 방금 큐는 근데 장난으로 쏜 건데 그냥 얘가 이 반응을 했네. 무빙 밀려주는 척하고 다음 라인 올 때쯤 다시 나가고. 아, 와, 못 죽이냐? 죽였잖아. 까비. 미드라인부터 밀래요? 미드타워, 미드타워부터, 미드타워부터. 어때? 미드타워 어차피 너무 섹시하잖아. 오른쪽에 딱 에코 시야만 해주고. 이게 십일흑 알리스타가 이제 십일흑 카운터라는 이유가 이제 약간 방금 같은 장면이긴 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포의 매생이 배치기 요. 예? 이거 못 지웠어요? 이렇게만 하고 미드라인 클리어하러 가고 빨리 가죠. 아니 근데 아까 전에 십일흑 그 꽁킬 먹었을 때가 진짜 아, 라칸이 아까 여기 와닿은 것 같던데? 이거 집 끊으러 올 것 같은데? 아, 나 바론게 아니네 근데? 음... 땅굴 채굴기 가자.
제압되었습니다.
컨셉은 지켜야지 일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와, 이 새끼도 컨셉러네. 아이씨. 십일호도 선책하고 있네 씨발. 밀리냐 이거? 아, 밀렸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가.
학살 중. 학살 중. 제압.
아, 잡아줘.
적을 처치.
위로 빼면 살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요 계획대로 되고 있어.
원콤 내냐? 아, 자이라 궁이 없네. <laughs> 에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not bad, not bad, not bad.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나 그럼 이거 공속칼 괜히 샀네. 내가 버스커 갈 것도 아니었어가지고. <laughs> 아씨. 아니 근데 진짜 이거 선체 공격자 원딜 너프 먹긴 하겠다. 원거리. 원거리는 뭐 데미지 약간 덜 준다, 약간 이런 거 하긴 하겠다. 자이라 요새 자이라 근데 많이 나오긴 하던데. 아, 십일은 근데 씨, 이 라인 개꿀딱으로 먹네. 개꿀딱. <clears throat> 요, 계획대로 되고 있어.
자비도 마찬가지야.
한 대 쳐놨어요. 두 대 치시면 돼. 양념 시원하게 해놨으니까. 음. 예? 후. 못 먹는 줄? top으로 가자는데? <clears throat>
용서엔 그 무엇도 필요하지 않아.
음, 저는 못 가기는 하는데. 아, 나 이거 가다가 잘리는데 이거. 아, 씨발 너무 무서워 가는 길이. 아이, 죽여야겠다. 와, 이게 그 상태한테 킬이 들어가? 와, 씨, 이거 뭐야? 아니 고사리 같은 딜이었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날 봉인한 마법이
십일의 더블유큐를 씹을 수가 없어서, 아, 십일회가 쉴드를 쓰면은 더블유가 막혀요. 그래서 무조건 공중으로 떠. 그럼 공중으로 뜨면 어떻게 되겠어요?
노력은 인정해.
공중으로 뜨면은 다음 이도 뭐 높은 확률로 연계를 맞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십일호 가고 있다. 리치해주니까 약간 이렇게 한 대씩 잡았고요. 뭐야, 십일호 뭐 막기 같은 거 아예 없었나? 이거 한 대만 더 쳤으면 밀었을 것 같은데. 밀었어, 밀긴 했어, 밀긴 했어, 밀긴 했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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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새끼가 맞짱 깔래? 맞짱 까지 말자, 맞짱 까지 말자, 맞짱 까지 말자, 맞짱 까지 말자. 어, 너는 맞짱을 좀 까도 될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존나 세네 이 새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난 일단 나오긴 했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빙결이어서 살지도? 아칼리 궁 있어서 죽이겠는데? 속삭? 오, 알리스타 왼쪽으로 쏙 빠져있는 거 봐라잉? 이건 루난 안 가야겠다. 여기서 차라리 구인수를 올리던가 해야지. <laughs> 씨발. 잠깐만, 세상이 잘못 돌아가고 있어. 다 선체 파괴자야.
이거나 먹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탱크 존나 안 되지잖아. 약간 이런 게 선체에 좋은 효과이기도 하고. 어... 나 뭔 얘기하려고 했지? 그 알리스타 더블유큐를 이제 어차피 얘가 무조건 못 막다 보니까 그래서 보통 빙결 강화 들어가지고 다음 이까지 약간 심리전에 좀 우위를 가져가게 하는. 그래서 알리 약간 십일호 카운터죠, 알리가. 선체 원거리 딜 너프 될 것 같아.
궤적의 의구심.
원래 이렇게 하면은 라이엇식 원거리 까기 하잖아요. 아, 원거리는 데미지 감소가, 그러니까 원거리는 데미지 한 육십 퍼센트만 들어가게 합니다. 아니면은 원거리는 스택을 뭐 십 스택 사이즈 선체가 발동되게 됩니다. 뭐 이런 느낌처럼. 십일호 선체요? 근데 저거 너무 노딜 빌드 아니야? 그러니까 바루스는 말했듯이 그냥 스택 데미지란 말이야. 어차피 바루스 어차피 이거 스택 데미지거든요? 그래서 얘는 약간 스택이 그렇게 필요 없어. 이거 갑자기 바론 쳐먹는 거 아니지? 탱 안 되잖아 너희. 원콤 같은 거 못 내? 아, 자이라 있으면 원콤 낼 것 같긴 한데. 어림없다. 이거만 걸어놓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조심해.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나는 노딜 아니야. 나는 아까 딜 나오는 거 봤지만 나는 일단 딜이 나와. 근데 십일이 진짜 개노딜이야. 아칼리 텔 있는데? 아니 이거 쫄지 말자 형. 아니 그냥 안, 안 들어가도 되잖아. 근데 아니 아칼리 텔, 아칼리 텔, 텔, 텔 top에 썼네? 예?
이미 죽은 지요.
어, 미드 가자 그럼. 그냥 내가 쓸게 이거. 어, 잠깐만 형 어디까지 가는 걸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아칼리 죽었네. 아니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우리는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이거? 이거 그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형? 그만 갈까 형 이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만 가자 형 이제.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 거스르.
잘가. 어 쓰지 말지 형. 오면은 그냥 이렐리아도 바로 싹싹 김치 했어도 됐을 것 같은데 무조건 top에서 이거 궁 썼을 거라서. 맞아요. 지금 선체 좀 overbalance야. 내가 보기엔 선체 한 사천 원으로 올려야 돼 이거. 아니면은 그 좀 어떻게 탱크, 저 탱크 미니언 안 세게 만들어 놓던가 이거. 방금 이거 선체 미니언, 선체 때문에 이거 타워 밀었다. 이거 진짜 팩트다 이거는. 음.
사천 원은 좀 에반가? 그만큼 value가 좋다는 거죠 지금. 아 지금 근데 십일호도 선체 가고 있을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네. 십일호 진짜 끔찍한 혼종인 거 봐라. 경계 같은 거 가야 되나? 바루스는 근데 첫 템을 크라켄 가도 되고 구인수 가도 되고 뭐가 가도 뭘 가도 데미지가 나오긴 해. 그냥 얘 스택형 데미지라서.
우린 다시 함께할 거야. 언젠가는 지독하리만큼
아니 십일호 진짜 계약하다니까. 아니 십일호 지금 뭐야? 아니 당신은 그 선체를 가면 안 돼. 심지어 선, 아 심지어 선체까지 가는데 쟤 static이야. 지금 뭐 치명타도 영이야 지금. 아 치명타 십오 퍼센트네 정확히는. 어우 야 무빙 좋다. 한 번 더 들어오면은 죽는다. 아, 배때기 찢어버려 나는. 아 씨발 탱크. 아 슈발 꿈. 이거는 한 요 정도에 박아놓자. 어? 어? 여기다 써주겠지? 아, 공쓰게 만들어야겠어. 아, 못 죽이겠네. 어, 너무 빠른데? <clears throat> 끝내러 가요?
인간성은 필요.
어... 예? 끝내러 가요? 이렐리아 풀 있나? 어, 야, 이렐리아 맞췄다. 아, 탱크 좀 아픈데? 예?
포탑을
끝냈는데요? 끝났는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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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할 건데요? 제제!
소환사의 게임.
<laughs> 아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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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선체가 overvalue여서 지금 선체여서 게임 끝난 거야 이거. 와 진짜 그냥 미드 안 막아서 끝났네 게임. 아니 십일회는 선체 가면 너무 노딜이야. <laughs> 아 진짜 개웃기네. 나 이렇게 점수가 애매하게 됐지? 원래 딱 두 판 이기면은, 아 아니구나. 딱 한 판에 졌었구나. 데미지도 준수하다 선체를 가면. 일단 너무 단단한 게 그냥 매력이긴 해. 그냥 닌탑에다 선체 들고 있잖아요? 그럼 그냥 나도 이렐리아인 거 아닐까? 사실 나도 이레, 이렐리아랑 다를 게 없는 거잖아.